여러분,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갓생에 도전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늘 실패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운동을 꾸준히 하기는 했지만 매일 운동을 진짜 매일같이 같은 시간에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그게 제 의지력 부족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laughs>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어서 뭐 그것도 한 몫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십 년이 넘게 저를 항상 채찍질했거든요. 왜냐면 한 번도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한 거잖아요. 일요일 저녁이면 아 진짜 월요일부터는 그냥 살아야지, 내가 정한 루틴을 지켜야지 라고 했는데 그걸 한 번도 제가 지켜본 적이 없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를까? 이게 제가 정말 많이 하는 생각이거든요. 나는 왜 꾸준히 못하는 사람일까? 그렇게 스스로를 계속 자책을 하면서 점점 부정적인 자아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은 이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여러 방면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처럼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하시다던가 뭐 생리 전에 피엠에스 증상이 심하시다던가 너무 감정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매일 무기력이 좀 반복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루틴과 계획을 지키기 위한 어떤 방법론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막 공부를 해보고, 이 자기계발서들이 막 우후죽순 쏟아졌잖아요. 최근 몇 년 사이에 그런 책들을 엄청 많이 읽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런 자기계발서에 동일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운동을 해서 컨디션을 늘 일정하게 유지를 해라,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정말 당연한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컨디션 조절을 못하는 건 내가 게을러서구나. 아, 컨디션 조절부터 신경을 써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들이 말한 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에도 막 요가도 가보고 운동도 해보고 산책도 해보고, 그리고 체중 관리를 위해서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도 보고 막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하나같이 다 실패를 했어요. 여러분, 그거 혹시 아시나요? 이런 자기계발서들 있잖아요. 뭐 생산성을 높여라, 뭐 효율을 높여라, 뭐 시간 관리, 목표 달성을 위해서 노력해라, 이런 자기계발서를 쓴 대부분의 저자들, 대부분의 유명한 작가들은 남자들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갓생의 루틴, 매일 같은 루틴을 반복을 하는 것, 매일 같은 에너지로 세상을 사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여자들한테는 이런 루틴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정말 어렵습니다. 과학적으로 어려워요. 오늘은 그래서 그 이유, 남자와 여자가 다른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그 신체 리듬과 나의 컨디션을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햇빛을 보면서 몸이 각성할 수 있게 도와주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는 좀 잠이 잘 들기 위해서 수면을 유도를 하고, 모든 사람들, 남녀노소 불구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은 이 신체 리듬으로 살아가는 것이 건강하게 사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들은 대부분 이 생체 리듬에 맞춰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생체 리듬을 서캐디안 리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낮 동안에 해야 할 일과 저녁 동안에 해야 할 일을 구분을 해서 루틴을 지켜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성들에게는 남성에게 없는 또 하나의 생체 리듬이 있습니다. 이걸 바로 인프라디안 리듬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을 하면 월경주기 리듬이에요. 남자들은 생리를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한 달 내내 같은 컨디션으로 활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자들한테는 루틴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이번 달은 정말 열심히 살아야지, 이번 달은 매일 아침에 운동하고 매일 뭘 하고 이렇게 뭔가 계획을 막 세워도 한 이 주 정도가 지나면 몸이 막 무거워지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내가 해야 할 모든 계획들이 다 하나씩 어그러지고, 그리고 어제와 같은 내가 강도로 운동을 하고 활동을 했을지언정 오늘은 그 강도로 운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그런 컨디션을 맞이하게 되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몸은 한 달 동안 네 번의 주기로 변하게 됩니다. 난포기, 배란기, 황체기, 그리고 생리를 하는 생리기, 이렇게 네 가지의 주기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난포기, 배란기 같은 경우에는요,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기분이 되게 좋고 에너지가 항상 좀 차오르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해볼까라는 계속 그런 생각이 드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뭔가 되게 계획을 막 세운다든지 운동을 등록을 한다든지 하는 시기가 바로 이 난포기, 배란 후부터 생리기까지에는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이 증가를 하면서 몸 자체의 체온이 약간 오르면서 피로감이나 붓기가 막 심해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몸이 좀 무거워지기 시작하고, 또 단 음식이 막 땡기기 시작하고, 식욕이 안정화가 좀 안 되기도 하고, 감정 기복이 좀 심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흔히 피엠에스라고 불리는 그 시기가 오죠. 근데 그 시기에는 우리가 그 저번 주에 세워놨던 그 나의 에너지가 높을 때 세워놨던 그 계획들을 다 못 지키게 되는 거예요. 왜? 몸 자체가 이미 무거워졌어. 근데 운동을 저번 주에는 막 일주일 다섯 번 막 갔는데 근육 회복도 되게 잘 되고 막 내가 뭐 열심히 운동을 해도 근육통이 별로 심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 주가 되니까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왜? 몸 자체가 너무 무거워지니까. 그리고 이 시기에는 사실상 그래서 우리 몸에게 필요한 건 조금 더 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조금 더 잠이 더 필요하거든요. 잠을 줄여가면서 할 게 아니라 충분한 회복과 휴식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한 달을 기준으로 에너지가 막 오르다가 에너지가 또 떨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흐름을 무시를 하고 내가 그 생산성의 굴레에 갇혀서 매일 똑같은 운동, 똑같은 일정, 똑같은 강도로 운동을 해야 돼, 이런 강박에 시달리게 되면 오히려 호르몬 불균형이 더 심해지는 거죠. 우리 몸에 스트레스가 막 쌓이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오히려 피로가 점점 쌓이고 코르티솔 수치가 올라가면서 호르몬 불균형이 생깁니다. 결국 피로가 쌓이면 불균형이 생기고, 그러면 또 무기력해지고, 거기에 또 자책을 하고, 이거를 계속 계속 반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더니 내 마음이 조금 편해지기 시작하면서 나를 좀 강박적으로 몰아놨던 것들을 많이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아닌데? 나는 일 년 내내 뭐 삼백육십오 일 내내 똑같이 운동해도 힘들지 않은데? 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연구 결과 대략적으로 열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 한두 명 정도가 그런 컨디션으로 지낼 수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들은 매일 똑같이 매일 열심히 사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주마다 고비가 찾아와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루틴을 지키지 못하는 것들, 내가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들은 사실 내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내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냥 우리의 몸이 그렇게 생겨 먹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루틴이 필요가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이 매일 스트레칭을 하고 매일 조금의 운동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들거든요. 근데 그거를 강박적으로 우리를 몰아넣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우리 몸은 원래 그렇게 생겨 먹었으니까. 우리 몸은 원래가 매일 똑같이 매일 같은 강도로 매일 열심히 살 수가 없는 구조로 생겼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동양권에서 특히 한국에서는 그런 이런 연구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막 이제 공부를 막 하는데 한국에는 정보가 거의 없다시피 해서 제가 해외에서 막 번역서들을 찾아보고 해외에 있는 강의를 듣고 뭐 해외에서 정보를, 해외 논문들을 보면서 정보를 많이 얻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서구권에서는 굉장히 요즘 핫한 주제거든요. 남자들과 여자들의 몸은 이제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호르몬을 무시하고 어, 나의 일상과 루틴 그리고 먹는 것 이런 것들을 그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건강 상식이라는 것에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는 이전의 리서치들은 다 남성들 위주의 리서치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여자들한테 똑같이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건강과 여성 컨디션 관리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진짜 개인마다 이 상태가 다 너무 다르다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몸에 호르몬이 좀 불균형한 상태거든요. 저는 다낭성 난소증후군도 굉장히 오래 앓고 있었고 피부 컨디션이라던가 저의 뭐 몸의 붓기라던가 아니면 제 감정 기복 같은 것들 이렇게 호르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저는. 그런데 아닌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우리는 너무 획일화된 그런 문화에서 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그래서 더욱 중요한 건 내 자신을 아는 건 오직 나밖에 없으니까 내가 조금 더 내 몸에 좀 더 귀 기울여 듣고 나의 이야기를 좀 듣고 파악을 하시면서 내 몸에 맞는 그런 루틴과 내 몸에 맞는 어떤 활동들을 이뤄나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이게 좋다더라, 저게 좋다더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나에게 맞는 삶의 루틴과 삶의 방식과 내가 나에게 맞는 운동 루틴은 무엇이고 나에게 맞는 음식은 무엇인지 이렇게 개인화된 나 자신에게 맞는 것을 좀 찾아가는 방법을 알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뉴스레터를 <laughs> 시작을 했는데요. 어, 여기에서는 제가 공부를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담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월경주기에 대한 자세한 부분들을 이 공간에서 나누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무료로 뉴스레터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는 다양한 정보들을 받아보시면서 아, 나에게 맞는 건강 루틴은 무엇이고 이렇게 스스로를 조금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